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야쿠르트와 요미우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루징 시리즈로 이어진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오가와 야스히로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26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4.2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가와는 20일 만에 복귀전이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5월 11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것 역시 불안 요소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이라 켄타로에게 막히면서 7안타 완봉패를 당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주루사만 두 번을 당하는 등 집중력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특히 홈 득점력이 원정보다 떨어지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입니다. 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엘빈 로드리게즈는 역시 기대를 걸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완승을 거둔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토고 쇼세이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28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토고는 야쿠르트전의 부진을 바로 극복해냈습니다. 6월 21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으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주니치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페르난데스의 3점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집중력 다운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다행이라면 다행스러울 것입니다. 이번 시즌 진구 구장에서의 타격이 좋다는 점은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이죠. 이노우에의 8이닝 투구 덕분에 이즈미 케이스케 한 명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은 것도 다행스럽습니다. 최근 야쿠르트의 타선은 한번 완봉을 당하면 다음 경기까지 그 여파가 이어지는 편입니다. 게다가 상대가 토고라는 점은 이번 경기를 암울케 하는 부분입니다. 반면 오가와의 투구는 금년 여러모로 좋지 않고 요미우리 상대 부진이라는 변수도 있습니다. 요미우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주니치와 히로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연승 종료로 이어진 주니치 드래곤즈는 타카하시 히로토를 내세워 기선 제압에 나섭니다. 28일 디나와 홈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카하시는 시작과 동시에 무너지면서 시즌 첫 패배를 당한 바 있습니다. 6월 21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또다시 토코다와의 대결이라는 게 이채롭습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이노우에 하루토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9회 초 간신히 얻은 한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주니치의 타선은 결정적인 찬스에서 나온 두 개의 병살타가 너무나 치명적이었습니다. 홈 경기의 타격은 원래 좋지 않다는 점이 여러모로 이번 시리즈에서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일 것입니다. 3.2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소부의 다이스케를 1군 전력에서 배제하는 방안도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스피드 야구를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토코다 히로키가 시즌 8승에 도전합니다. 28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토코다는 안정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6월 21일 타카하시 히로토와 맞대결에서 7이닝 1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주니치 원정에서 강한 투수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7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그야말로 발로 모든 득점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죠. 8회 말에 4점을 올린 건 팀의 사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9회 초 2실점을 허용한 쿠로하라 타쿠미는 주어진 기회를 잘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히로시마의 승리는 대단히 극적이었습니다. 이 분위기를 이어간다는 점이 중요 변수가 될 듯합니다. 타카하시와 토코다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투수들입니다. 그러나 후반부의 집중력은 히로시마가 살짝 더 나은 편이고 주니치의 타격은 홈 경기에서 상당히 좋지 않은 편입니다. 히로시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한신과 요코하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수의 수비 난조가 역전패로 이어진 한신 타이거즈는 제레미 비즐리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섭니다. 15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4.1이닝 6실점 패배를 당한 뒤 2군으로 내려갔던 비즐리는 시즌의 호조가 너무 심하게 끊겨버렸습니다. 2군 리그의 크랙이기도 하고 홈에서 금년 20이닝 1실점으로 강한 투수라는 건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도와와 쿠로하라 상대로 오오야마 유스케의 솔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블로킹 미스로 경기를 날려버린 우메노의 수비는 지탄 받아 마땅한 부분입니다. 1이닝 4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이와자키 스구루 외에 믿을 투수가 없는 문제가 슬슬 나오는 것 같습니다. 타이라의 완봉투를 앞세워 위닝 시리즈를 가져간 요코하마 디나베이스타즈는 안드레 잭슨이 시즌 5승에 도전합니다. 28일 주니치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잭슨은 교류전을 기점으로 완전히 살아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6월 21일 한신 원정에서 6.2이닝 4안타 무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지금의 잭슨이라면 호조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후레와 로드리게스를 공략하면서 3점을 올린 디나의 타선은 2차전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게 다행스럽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 승률이 .667이라는 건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이죠. 타이라 덕분에 불펜이 휴식을 취한 것도 중요한 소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은 시리즈 스윕의 기회를 멋지게 날려버렸습니다. 비즐리와 잭슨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중반까지는 막상막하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최근 양팀의 불펜은 결정적일 때 흔들리고 있는데 후반 경기력은 디나가 살짝 낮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요코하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세이부와 지바롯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케우치의 쾌투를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세이부 라이온즈는 이마이 타츠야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섭니다. 28일 라쿠텐과 야마가타 경기에서 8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마이는 역시 라쿠텐 천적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습니다. 치바 롯데 상대로 5월 21일 홈에서 5이닝 5실점이라는 시즌 최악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에서 갚아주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제키와 하세가와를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중요한 적시타를 때려낸 토노사키 슈타는 지주 역할은 제대로 하는 중입니다. 타케우치의 8이닝 투구 덕분에 어브레이유 한 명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은 것도 다행스러울 것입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치바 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가 시즌 6승에 도전합니다. 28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오지마는 이제야 다시금 평소의 오지마로 돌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작년 세이부 상대로 6전 5승 2.13으로 최고의 천적이었고 베르나 돔 투구도 7이닝 2실점 승리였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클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우에하라 켄타를 공략하면서 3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11개의 안타와 2볼넷으로 3점이라는 게 오히려 아쉬울 정도입니다. 금년 세이부전 8전 전승의 원정에서 타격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죠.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사와무라 히로카즈의 세이브가 고마울 것입니다. 이번 시즌 치바 롯데는 세이부 상대 전승을 거두고 있는 중입니다. 그야말로 천적 중의 천적이죠. 게다가 이마이는 유독 치바 롯데 상대로 약한 모습이 있고 최근 치바 롯데의 타격은 원정에서 살아나고 있는 중입니다. 세이부의 타선도 직전 경기에서 좋은 모습이 나와주긴 했지만 오지마는 세이부의 천적 투수입니다. 지바롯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뱅크와 라쿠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번 천적에게 당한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와다 츠요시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6월 9일 디너 원정에서 3.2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와다는 2군에서 조정을 거치면서 나름 가다듬은 상태입니다. 5월 22일 라쿠텐과 쿄세라돔 경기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기대치를 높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케우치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당할 투수에게 당했다는 표현 외에는 쓰기가 어려울 듯합니다. 일단 반등이 중요할 것입니다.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9회 초 하세가와 타카히로의 2실점이 너무나 컸습니다. 우천 취소가 많이 아쉬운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하야카와 타카히사가 시즌 5승에 도전합니다.
21일 니폰햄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하야카와는 이번 시즌 완벽히 에이스로 우뚝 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4월 5일 소프트뱅크 상대로 홈에서 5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작년 원정 투구를 고려한다면 일단 QS 이상을 노려야 합니다. 화요일 경기에서 소타니 류헤이에게 또 막히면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라쿠텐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 부진이 지방 구장 경기까지 이어졌다는 점이 치명적입니다. 7안타 3볼넷 1득점의 비경제적인 야구는 벗어나야 할 듯합니다. 일단 불펜은 충분한 휴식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는 타케우치에게 너무 확실하게 막혀버렸습니다. 차라리 타케우치에 비하면 하세가와는 나름 승부가 될 정도입니다. 와다의 투구가 관건이긴 하지만 최근 라쿠텐은 좌완 상대 경기력이 좋다고 하기 어렵고 홈 야간 경기에 소프트뱅크는 타선의 집중력이 다를 것입니다. 소프트뱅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